오! 쏴!
아, 씨발.
이 새끼 지가 걸리고 진짜 병신 새끼. 씨. 너가 사람이냐?
내 고구마 떡을 봐줘.
보고 맞다?
어. 이거 봐.
어딨는?
여기.
씨발 새끼. 아, 진짜 개더러워, 진짜.
내 고구마 떡. 내 고구마 떡. 쏨님님도 좋아했단 말이야.
아, 진짜 너무 더러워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진짜 허용할 수 있는 더러움을 넘었어. 씨발, 페이스는 2등.
광택 나는 거 보이냐? 광택 나는 거?
와, 씨. 와, 진짜 배틀그라운드 1순위로 갔다가 잡고 싶은 캐릭터.
이게 <laughs> 내 신년 새로운 모습이란다.
아, 2025년 참
신년 데뷔.
망했다. 아니, 총 쏘는 실력 늘리라 했더니 그런 거 보지 말라고.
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야. 이건 하늘이 점지해주는 거라고.
뭔 하늘이 점지를 해줘. 그러면 하늘 내가 부숴버릴 거야, 진짜.
왔어요. 가만히 있어요.
그 머리 벗어봐요. 아싸, 내 거.
이러면 좀 나아요? 이러면 좀 나아요? 예뻐요?
내가 미안해. 이거 다시 줄게요. 써요. 여기서 어떻게 뻐겨볼까요?
예?
이 군형에 숨어 있어야겠다. 난 저쪽 군형.
오, 쉣!
깜짝이야. 왜? 왜?
<laughs>
왜, 왜, 왜?
이게 어떻게 넘어?
프라이팬이 막아주지 않아.
뭘.
<laughs> 프라이팬이, 내가, 어우.
Oh my god. Oh, shit. Oh my god.
어, 어, 어우.
Oh my god. 아니, 아예 팀에서 나가졌는데?
오.
어, 그러니까 그거 원래 시작할 때까지 그 인게임 못 들어가면 이거 원래 나가지거든.
네. 아.
나 지금 로딩 안 돼가지고 그럴 것 같은데.
그러면, 부트캠. 빠르게 정리당합시다.
Let's go. 우리 너무 늦게 내린 거 아니에요?
많이 늦게 내렸죠? 어차피 괜찮습니다. 이길 생각으로 온 게 아니니까.
난 한 명이라도 죽이고 죽을 거야.
전 이 옷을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그런 건 소용이 없어요.
안 돼요. 그건 모든 사람에게 피해?
한 명 죽일 수 있는 거 맞지, 우리?
나 목표 잡았다. 와! 전쟁통이잖아?
여기 무기가 없구나?
아씨, 첫 총을 에미사를 먹었는데?
아!
<laughs> 이걸 봐버리셨군요.
이게 너무 아까워.
<laughs> 네, 은밀한 사생활을 <laughs> 들켜버렸네. 오케이. 보다 보니까 이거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.
네?
예?
공이 줄 수가 없는 비주얼인데요?
그러지 마세요. 그런 racist적인 발언 위험합니다.
힘드네요.
제동이다.
여기 좋은 거 있어요. 드세요. 이거 안 드세요?
<laughs> 선생님, 엉덩이가 마음에 안 드는데 왜 고관에다 쏘십니까? 오케이. 오케이. 쟤네 뭐야? 오. 맛있다, 맛있다. 오오오오.
살았어요.
와 씨.
하나 더 있다. 얼마 남았어요? 맞았겠다.
구상. 왼쪽.
온다.
위쪽으로 오나?
뒤에 뭐 어떻게 되는지. 뒤에 쏜다.
밑에!
밑에 왼쪽, 왼쪽, 바로, 바로.
그렇지, good!
와우.
Good, good.
미쳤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2대 2대1이다.
재밌었다. 개 잘했다.
훌륭합니다.
2대1이다. 2대1.
걔네 역시 내려와야 되잖아요. 아닌가?
저도 아, 나 지금 이제 남은 게 없어 저도.
여기.
던진다.
이씨.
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요.
온다. 저기 있다. 2층.
이거 던질 거 있어?
Good.
나이스.
나이스.
예.
이겼다, 이겼다. 아, 아, 오, 오,
아,
Oh my god.
마우스 걸렸어. 마우스 걸렸어.
오,
아 마우스 걸려서 밑으로 안 내려가.
까비, 까비.
안 돼.
Oh my god.
안 돼.
<laughs> 이럴 수가.
연속으로 먹은 줄 알았어.
이거는 진짜 됐다고 생각했는데, 이런 일이.
아 이게 맞아 마우스가.
마지막 폭도 잘 들어갔어요.
진짜.
아, 아까워.
너무 아쉽다.
피해량.
와, 저 피해량 봐. 무섭다. 역시 옷을 이렇게 입어야 됩니다.
오늘
<laughs> 오 오랜만이네.
누가?
멈추는 거. <laughs>
오?
어?
멈추는 거.
아하,
오케이.
어,
시작됐군요.
검은색 화면도 안 보자 지금. 슬프다.
그거 집중 안 해서 그래.
아 이제 집중 엄청 <laughs> 엄청 하지 않았어? <laughs>
아까 거의 영웅급 집중력 아니었나요?
<laughs>
형님만큼 집중한 사람 없을 텐데.
지금 솔직히 생각하면 코피 흘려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지금 제가 증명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못생긴 옷에 이 위험 보이시나요?
<laughs>
대장 옷은 엉덩이가 다한 것 같은데요?
오케이. 7명? 할만 할 것 같은데요. 어이구. 저 위에 하나, 건물에 하나. 하부 둘. 3명이 더 있어야 되는데. 아, 오케이. 2명 더.
아 다 2층에 몰려있는 거야 그러면? 들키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어 저기도 있네. 쏘면 더 이상 뒤는 없는 거예요?
네. 이미 뒤가 없네요.
와 뭐야 뭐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어.
와.
<laughs> 와 진짜 4 명이었어? 와 씨.
와, 씨.
아, 다른 데서 맞았어.
파란 핑 오른쪽. 오른쪽 바위. 앞에 나왔어요. 오케이. 한 명 더.
예?
아,
아니, 아니, 아니.
바사 안 돼.
아, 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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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아우, 아야.
살려주세요.
내가 잘못 봤어.
살려주세요. 살려줘.
어우.
아, 깍!
저 어디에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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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안 돼.
대환장 파티로구나.
아.
<laughs> 결국 못생긴 사람이 또 살아남는다. 오케이.
우리가 죽는 건 옷이 문제였던 걸로.
너무 예뻐서 문제구만.
예쁘니까 다들 그냥 눈 돌아가는 거죠, 그냥.
가야 돼, 자기장.
아.
그래. 우리가 캐릭터 연예인이라 그래.
난 연예인 아니야.
연예인만큼 이뻐서 그래.
<laughs> 이 정도면
아,
<laughs>
<laughs> 배우인데요.
그렇네.
오케이.
고구마 떡이 문제야.
앞에 바위. 아씨, 이게 왜 맞아.
저기 있어요. 바로 앞에 연막탄.
오케이. 기절.
오케이. 왼쪽 조심.
오케이.
한 명 어디 갔는데? 한 명 어디 있지? 여기구나. 아씨. 네, 화이팅.
오케이.
아, 이번 2등인가 보다. 3등이다. 이쪽 오른쪽.
아이고, 장전해버렸다.
아하.
아하. 2등까지 갔는데 아깝다.
깨비. 역시 이 옷의 한계는 2등인가봐요.
<laughs> 그 5분의 2등 진짜 많이 하네. 대장님 그거 아시죠? Triple A급 게임들 게임사들이 그타 때문에 지금 다 게임 연기 미루고 있는 거.
그타요?
예? 예.
왜죠?
그타 피하려고.
아, 그타. 아, 나 순간 도타라고 생각했네.
예. <laughs>
그타?
이미
그게 뭐야?
GTA.
붉은 사막도 피한 거 아니에요?
아 근데 차라리 그것 때문에 피했다고 하면 인정 좀 할 수는 있겠는데 난 모르겠다.
너무 많이 밀어가지고.
아 그건 사실 적당히 밀었어야 되는데 모너는 연기하기가 좀 그렇고.
오늘 연기한다고 하면 지금 큰일 납니다.
그러니깐요.
찾아갑니다, 지금.
모너. 어 어 어 어 어 어.
찢은다, 찢은다, 찢은다. 찢은다. 왜 이렇게 빨라? 어!
뭐야, 뭐야? 뭐야? 대장 왜 죽었어?
안 돼! 못생기면 사는 거 아니었냐고.
얘만 죽이자.
이번에만 good. 또 있어요? 오, 이거 엄청 많네?
아니, 왜 멈췄냐?
<laughs> 엄청 많네.
아씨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선생님. 그 타를 피하는 게 아니고 저걸 피해야 됩니다.
<laughs>
응?
대장, 저 보급 전리품에서 뭐가 나왔거든요.
뭐야?
<laughs>
응?
뭐가 나왔어? Oh my God!
어? 뭐야, 리액션이 너무 좋은데요?
저 이거 나왔어요.
오! <laughs>
아니, 이게 헌터 상자가 아니라 전리품? 거기서 나왔는데요?
거기서도 나와요? 오케이. <laughs>
<laughs>
아, 이게 되네. 한번 흔들고 끌까요?
어떻게 해요, 이거? 어떻게 하는 거야?
와우. 와우. 미쳤다.
이게 뭐야?
디자인 누가 한 거야? <laughs> 오케이.
이런 옷을 왜 만드는 거지?
니즈가 있어서.
니즈요.
와우.
그만하고 싶어요.
<laughs> 오케이.